눈의 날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눈의 날은 매년 시월 두 번째 목요일입니다. 이천사 년도부터 눈은 또 하나의 생명입니다 라는 슬로건 아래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. 지난해 대한안과학회와 대한안과의사회는 눈의 날을 맞아 삼 대 실명질환 안저검사로 한 번에 빠르고 쉽게라는 슬로건으로 정기검진 장려 운동을 진행했는데요. 안저검사란 망막과 시신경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기본 정밀검사입니다. 안저검사를 통해서 주요 실명질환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서면 좋은 사람 안과는 대학병원급 첨단 검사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숙련된 실력과 노하우를 갖춘 의료진으로 구성되어 안전하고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. 문의는 공오일 칠일일 육육공공.